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협의회 유튜브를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요즘 여러분들 혹시 응애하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정말 듣기 힘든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부산 수영구청장님이신 강성태 감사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우리나라의 저출산 현상이 사회적으로 큰 이슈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요즘 상황은 어떤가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이 명으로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십 년 동안 최하위를 기록했고, 유로도 계속 하락해서 작년 합계 출산율은 약 영 점 육 명으로 추계되고 있습니다. 어, 세계적인 인구학 권위자인 데이비드 콜먼 옥스퍼드 대학 교수님은 우리나라가 저출산으로 사라질 것이라는 충격적인 예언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는 저출산 문제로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네, 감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저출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지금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저출산 어, 문제는 무엇이고 아, 원인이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그리고 해결을 위한 아, 우리들의 어떤 노력들이 있는지 아, 정말 궁금합니다.
네, 저출산의 가장 큰 원인은 아이의 양육에 대한 부모님들의 경제적, 시간적 부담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맞벌이 가정에서는 아이를 어린이집 연장 보육에 맡기거나 이마저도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부모 중에 한 명이 아이를 돌보기 위해서 직장을 그만두게 됩니다. 그러면 또 양육에 대한 경제적 부담이 생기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적으로, 어, 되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결혼을 꺼리는 젊은 세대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설령 결혼을 한다 해도 출산을 기피하게 되고 저출산 현상은 더욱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부산시 구청장 군수협의회에서는 작년 칠월 월례에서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한 육아휴직 기간 확대를 중앙에 건의한 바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올해부터 신생아 출산가구 주택 구입 전세 특례대출 시행과 부모급여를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상향, 육아휴직 기간과 육아 근로단축 연장 등 저출산 문제 해결에 다양한 정책을 적극 시행하고 있고요.
정부는 정부대로, 또 광역은 광역대로, 기초자치단체는 기초자치단체로 다양한 정책을 발굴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성태 감사님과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다음 순서는 대전 서구청장님이신 서철모 대변인님께서 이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끝없이 추락하는 대한민국 저출산 문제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합계 출산율 일 점 영 회복!
고고싱!
고고싱! 우.